장윤정 씨에게 사십사 세의 나이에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을까? 미스터트롯 삼의 심사위원인 장윤정이 최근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을 받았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어진 가창 활동과 예술적 활동이 장윤정의 건강을 점점 악화시키며 그녀에게 큰 고통을 안겼습니다. 심지어 최고의 의사들조차 고개를 저을 정도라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원인에 대해 함께 알아보시죠. 장윤정은 천구백팔십 년 이월 십육일 경상도에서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평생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던 분들이었습니다. 장윤정의 어린 시절에는 값비싼 장난감도 호화로운 식사도 없었습니다. 대신 그녀는 어머니가 매일 밤 불러주던 자장가를 들으며 단순한 환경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장윤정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종종 어머니가 오래된 라디오에서 듣던 노래를 따라 부르곤 했습니다. 그녀의 맑고 깊은 감성이 담긴 목소리는 금세 가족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부모님은 딸이 예술을 추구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어려움과 도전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장윤정은 인내와 강한 열정으로 부모님을 설득하여 서울에서 음악을 공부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장윤정의 인생이 항상 장밋빛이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처음 서울에 발을 디뎠을 때 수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경제적 여건이 좋지 않았던 그녀는 생활비와 수업료를 마련하기 위해 여러 가지 일을 해야 했습니다. 장윤정은 스트레스가 많은 직업에도 불구하고 항상 소중하게 여기는 큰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즐거움은 무대에 서서 수천 명의 청중 앞에서 공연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고 청중으로부터 열광적인 환호를 받을 때마다 모든 어려움과 희생이 가치 있다고 느낀다 고 말했습니다. 장윤정은 이천십삼 년 유명한 아나운서 도경완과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한 티비쇼에서 만나 곧 서로의 소울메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대중의 존경을 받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윤정이 간직하고 있는 가장 큰 비밀 중 하나는 외로움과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사건은 아마도 어머니와의 관계가 깨진 일이었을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가장 큰 지지자가 되어주었던 어머니는 시간이 지나면서 가슴 아픈 논쟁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장윤정이 유명해진 이후 그녀와 어머니 사이에 재정적인 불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가 자신의 돈을 관리하는 것을 믿었지만 몇 가지 잘못된 투자 결정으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가 심각하게 틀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깨진 혈연 관계의 고통은 그녀에게 치유하기 어려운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어머니를 무척 사랑했던 그녀는 지속된 불화로 인해 여러 번 우울한 상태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내가 뭔가 잘못한 것은 아닐까? 이 신성한 관계를 보호하기 위해 충분히 노력하지 못한 것은 아닐까? 라는 의문을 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온 가족의 이미지에 악영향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이 이야기를 언론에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조용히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장윤정은 가족과의 문제 외에도 시간이 흐르면서 예술가로서의 또 다른 두려움에 직면했습니다. 그녀는 때때로 자신에 대해 의심했습니다. 내 목소리가 여전히 청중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을까? 끊임없이 변화하는 업계에서도 내 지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그녀가 숨기고 있던 또 다른 비밀은 수년간의 쉼 없는 노력 끝에 직면한 건강 문제였습니다. 힘겨운 일정과 몇 시간짜리 공연, 완벽해야 한다는 끊임없는 압박으로 인해 그녀는 몸이 한계에 다다른 날들도 많았습니다. 몸이 무너져 내릴 것 같았던 순간조차도 그녀는 쉬지 않고 무대로 걸어나갔습니다. 가끔은 내가 기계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항상 쉬지 않고 일해야 하거든요. 하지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이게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요. 장윤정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인생 여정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녀는 개인적인 상실뿐만 아니라 자신이 일어난 일을 통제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서 가장 큰 슬픔을 느낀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가 인생에서 겪은 가장 큰 고통 중 하나는 가족 관계에서 특히 친어머니와의 불화였습니다. 장윤정의 어머니는 그녀가 노래 경연 대회에 참가하도록 격려해주고 경력 초기에 가장 어려웠던 시기에 함께해준 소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명성을 얻게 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점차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삶에 대한 관점의 차이와 재정적 스트레스가 두 사람을 멀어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장윤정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동시에 가장 큰 상처를 준 사람이기도 합니다. 두 사람 모두 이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 했지만 과거의 상처가 두 사람을 예전처럼 돌아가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장윤정과 어머니 사이의 불화가 알려졌을 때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이번에는 그보다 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그녀가 위암 이기 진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은 장윤정뿐만 아니라 그녀를 사랑해온 수많은 팬들에게도 큰 충격과 깊은 슬픔을 안겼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늘 건강하게만 보였던 그녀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라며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밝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었던 장윤정이기에 이 소식은 더욱 믿기 힘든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의사들은 그녀가 위암에 걸리게 된 원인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장윤정은 오랜 시간 동안 바쁜 일정과 불규칙한 식습관을 유지해왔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와 건강을 챙기지 못한 생활 방식이 결국 그녀의 몸에 큰 부담을 준 것입니다. 장윤정은 현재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안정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소속사를 통해 너무 갑작스러운 소식이라 나 자신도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하지만 가족과 팬들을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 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 소식에 그녀의 동료 연예인들과 팬들은 하나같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 동료 가수는 장윤정 씨는 언제나 강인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다. 이번에도 분명히 잘 이겨낼 것 이라며 격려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서도 당신의 노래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응원할게요. 와 같은 메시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최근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의 심사위원으로 활약하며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건강 악화 소식으로 인해 그녀가 프로그램에 계속 참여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장윤정 씨의 건강이 최우선이다. 그녀의 회복 상태를 지켜보며 프로그램 일정에 대해 신중하게 결정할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건강을 회복한 후 다시 무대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녀가 앞으로도 노래로 대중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해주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자신의 인생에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지만 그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일어섰습니다. 이번에도 그녀는 강한 의지로 병을 이겨내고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녀가 다시 무대 위에서 밝게 웃으며 노래하는 모습을 볼 날이 오기를 모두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건강 회복을 위해 보내는 수많은 응원이 그녀에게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장윤정, 그녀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우리 곁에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그녀의 이러한 이야기들은 장윤정이 단순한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고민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